그래도 동메달 따서요. 되게 좋은 것 같고요. 네, 그러니까 그 부상에 개의치 않고 그렇게 잘 해줘서 네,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.
넘어지셨는데도 계속 하시려고 노력하시는 모습이 더 안타까웠고 그래도 동메달을 획득하셔가지고 되게 값진 것 같아요. 더 다른 선수들 했을 때보다.
그니까요. 너무 기뻐가지고 어저께 엄마랑 막 환호성 치고 막 그랬어요. 너무 자랑스러워요.
너무 기쁘고 자랑스럽고요. 그 삼형제가 출전했잖아요. 그 엄마도 너무 보람차고 의미 있을 것 같아요. 너무 기뻤어요.
갖고 있는 노력이 결실이 아주 좋게 끝나서 보는 국민들로 하여금 잠시나마 시름을 좀 느껴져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
어제 보는데 진짜 너무 멋있으시고 이게 16년 만에 동메달 딴 거잖아요. 그래서 진짜 자랑스럽고 정말 잘해주셔서 정말 자랑스러워요.
1등으로 나가다가 넘어져서 너무 안타까웠는데 그래도 그렇게 실격 판정 받고 우리 선수가 동메달 따서 참 다행이고 축하하고 있었어요. 축하해요.
부럼 먹는 거 그런 거 생각나고요. 네, 정월대보름이니까 밤에 달 보고 소원도 빌고 가족들 건강하고 뭐 하는 일 다 잘 되고 이런 거.
여름 더위를 정월대보름에 이렇게 사람들한테 얘기하면서 내 더위 니 사라 이렇게 얘기하면 그 사람은 여름에 여름 더위를 안 탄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고등학교 때 되게 많이 애들한테 써먹었었어요. 올해 더위를 네가 다 사라고.
오늘 정월 대보름인데 오늘 날이 좋아서 보름달 꼭 봤으면 좋겠고요. 보름달 보면서 고향에 계신 부모님 건강, 행복, 소원 빌겠습니다.
정월 대보름 하면 아무래도 이제 부럼이 또 많이 생각이 나고 이제 가족끼리 모여서 이제 부럼 까먹으면서 이제 한 해 건강 기원하는 그런 게 많이 생각이 납니다. 예. 뭐 호두나 뭐 잣이나 뭐 땅콩 이런 거 많이 까먹고 있어요. 예.
부럼이 생각나는 호두 깨는 거랑 잡곡 넣어가지고 팥 이런 걸 넣어가지고 밥을 먹죠.
부모님하고 정월 대보름 오면은 이제 소원 빌어라 이렇게 해가지고 무릎 꿇고 또 이렇게 소원 빌었던 기억이 있네요. 엄마한테 맞지 않게 해달라 이런 거 빌었었던 것 같아요. 한창 형이랑 많이 싸워서 맞았을 때라서 예, 맞지 않게 빌어달라고 뭐 가족들 건강해 해달라 그런 소원 빌었었어요.
오늘 아침에 엄마가 오곡밥 해주셔서 오곡밥 먹었고요. 그다음에 호두 깨서 이렇게 조금 먹었어요. 나쁜 아귀 같은 뭐 그런 걸 다 물리쳤으면 한다고. 그러니까 아침부터 먹었으니까 이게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고, 이렇게 모든 분들이 대보름 맞이하셔서 이렇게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